여기는 사가 시내에 자리 잡고 있는 사가 성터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비석, 그 안에 이분이 누군가 써 있는 그런 글귀하고 위에 동상이 있습니다. 이분은 10대 사가현, 그 당시 사가현의 10대 영주였던 나베시마 나오마사 영주라고 합니다. 이분이 되게 검소하고 신기술이나 군사, 의료 이런 걸 받아들였던 분이기도 합니다. 여기는 사가 성터입니다. 58세에 돌아가긴 했지만 그 전까지 어떤 자신의 정치를 많이 갈고 닦고 그래서 주변에서도 많이 인정받았던 그런 영주라고 합니다. 주변에 사가 성터 주변에는 방송국과 지금 우측에 보이는 법무국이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남아 있는 거는 저 성 흔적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사가시의 법안에 NHK 방송국도 있고 나베시마 나오마사 영주 동상도 있고, 자, 여기는 사가 성터입니다. 워낙 17세부터 정치 에도 시대 마지막 때 영주를 했던 나베시마 나오마사 영주분은 되게 지혜롭고 신기술을 받아들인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.